안녕하세요, 황금알입니다. 우리 리나슈슈 데이지한테 예전에 중국 갔을 때 사온 인형 옷을 한번 입혀봤어요. 이 리나슈슈 데이지가 바디가 웬만한 인형들 바디랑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맞더라고요. 다만 이제 기장이 좀 많이 길죠. <laughs> 많이 길다 보니까 그건 차이가 좀 있지만 그래도 팔 빼고 옷 입히니까 이런 다 통과했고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되게 느낌 좋죠. 이제 무슨 중국 인형 느낌도 나고 어, 중국 여신 느낌도 나고 너무 예쁜 거예요.
중국 여신 느낌?
그래서 우리 리나슈슈 데이지 이런 옷을 입힌 것도 예쁘다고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리나슈슈 데이지 너무 예쁘구나. 황금알의 영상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손을 내밀어서 안녕.
감사해요. 안녕.